청년이 바꾸는 청년의 삶을 위해 우리는 청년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청년으로 산다는 것.
회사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청년들이 지금 경쟁을 많이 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경쟁에서 떨어지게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도전을 하게 될 텐데 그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리스크가 생기더라고요. 가령 취업이 늦어지거나 뭐 그러다 보면 결혼도 늦어지고 또 육아도 늦어지는 좀 이런 악순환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 경쟁 속에서 계속 살아가는 게 청년으로서 참 고단하고 퍽퍽합니다.
전에는 아나운서로 활동을 했었다가 지금은 이제 회사원으로 일하게 됐는데요. 그렇게 된 이유가 아나운서로 활동하다 보면 계약직이나 프리랜서로 계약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 보니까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언제 이제 제가 일을 그만두게 되어야 되는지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규직이 보장되는 혹은 수익이 보장되는 직장을 찾다가 지금 회사에 들어오게 됐는데 그래도 계속 꿈을 향해 가고 싶고 저 같은 청년들이 많다는 게 가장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결혼을 생각하면서부터는 집 문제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결혼도 하고 나중에 아이도 낳아야 되는데 우리가 살 수 있는 보금자리가 없다는 거? 그게 가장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영화 촬영팀에서 일을 했었는데 부모님이 몸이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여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주로 오고 나서 이제 앞으로의 날들에 대한 걱정을 하다 보니까 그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출산을 하면서 경력 단절된 게 가장 힘들었던 일이었어요. 저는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많았었는데 뭔가 제 자체가 사라지는 기분, 그게 가장 힘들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대하세요. 청년의 삶이 바뀝니다.
저희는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혜택을 받았어요. 그때 저희가 결혼할 당시에는 돈이 많이 모이지 않아가지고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알아보다가 정부 정책 중에서 디딤돌 대출을 받아서 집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청년 정책을 통해서 전시를 열게 됐었는데요. 이 전시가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어요. 같이 일하자는 분도 있었고요. 이 전시를 통해서 또 다른 전시로 연계되기도 하고요. 저한테 정말 놀라울 정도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청년 정책 제가 받았던 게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인데요. 이 정책을 통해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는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만큼 공부를 할 수 있었던 좋은 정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많은 취업준비생들이 뭐 인터넷 강의라든가 아니면은 뭐 교재 비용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공부를 해야 되는 시간은 줄어드는 좀 악순환이 생기게 되고 좀 주객전도 현상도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청년구직 활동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청년들에게 이제 직접 돈을 지원을 해주니까 아르바이트 시간을 줄이고 본질인 취업 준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정책이었습니다.
앞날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차에 검색을 좀 해보다가 청년 창업농이라는 정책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정책을 통해서 앞으로 제가 농사짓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행복주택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 이게 매일매일 꿈을 향해 쫓기에도 하루가 참 짧은데 거기에다가 이제 주거 걱정, 또 생활비 걱정까지 끼어들면 고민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행복주택 덕분에 그런 고민은 조금 더 접어두고 제가 하고 싶은 것에만 충분히 돈과 시간을 쏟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찾으세요. 필요한 건 청년정책 추진단이 알아볼게요. 일자리, 주거, 교육, 생활, 참여, 권리. 청년의 삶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공정한 기회를 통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청년 눈높이에서 청년의 마음을 담은 청년 정책. 청년들의 열정과 도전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청년 정책이 힘이 되겠습니다.
꿈꾸세요.
이루세요.
저도 해냈습니다.
힘내라 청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의 희망찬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바꾼 오늘, 청년이 만든 내일. 청년정책 추진단은 더 나은 청년의 삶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